복음 들고 몽골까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애기다 애기.
지금 너무 좋습니다.
열흘간의 선교 여정. 선교팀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샤링걸 선교 화이팅!
화이팅! 샤링걸 선교 화이팅!
화이팅! 샤링걸 선교 파이팅!
샤링걸 선교 화이팅!
내년에 또 가기 가려고 그러면 이게 이제 세팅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서.
샤링걸 선교 출발 십 일 전 선교 준비를 마치고 막바지 찬양 연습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멀게만 느껴졌던 선교가 이제서야 정말 가까워졌음을 실감합니다. 출발 당일, 선교 기간 동안 필요한 반찬들을 챙기고 있습니다.
난방이 딱 꺼집니다. 예, 예. 예. 능력에 의지하고 도와주옵소서.
초원의 나라 몽골, 이 땅에 번지고 있는 복음의 불길이 더욱더 멀리 타오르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샤링걸 정말 낯선 곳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이 있고 그곳의 영혼들을 복음을 위해 몽골 샤링걸
선교 하면 아니면 샤링걸 선교라고 하셔도 돼요.
예, 예, 예. 예. 시작하겠습니다. 몽골 샤링걸 선교.
몽골로 향할 생각에 설렘이 가득한 채로 차에 올라탑니다. 경적 소리와 함께 출발하는 선교팀. 선교팀을 위해 준비해 주신 간식도 있습니다.
아, 귤이야, 귤.
근데 되게 과자를 좋아하시네요, 세 분은.
아니 아니.
아니요, 드셨는데.
그냥 맛만 보는 거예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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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광주에서 인천공항까지 약 네 시간 정도를 달려 도착한 공항.
의식해줄게요.
우리 공항에 왔어요.
한켠에는 구박 십 일간의 선교짐들이 가득 담긴 캐리어들이 있습니다. 몽골로 향하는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는 선교팀. 기다리고 있는 동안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샌베노, 저희 이제 몽골 출항하기 위해서 공항에 왔습니다. 뒤에 비행기 보이시죠? <laughs> 이제야 몽골 선교의 실감이 납니다. 저희들 안전하고 무사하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형제 자매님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샌베노.
샌베노.
음. 아, 어제 저녁에 출발해서 오늘 지금 비행기 탑승하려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집사님, 오, 올해 두 번째 선교인데 어, 올해는 좀 여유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뭐 한번 갔다 온 데라 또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또 선교팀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 네.
어, 하여튼 뭐 공항에 와서 이렇게 이제 여유 있게 기다리는 거 보면 이번 선교 어, 하여튼 주님 안에서 또 계획된 대로 잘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또 우리 선교팀 또 한마음으로 아, 동역해서 아, 복음을 힘있게 전하고 아, 건강하게 돌아오겠습니다. 네.
세 시간 삼십 분 정도의 하늘길을 달리다 보면 우리의 선교지 몽골이 보입니다. 바트세양 전도사님과 성도님들께서 선교팀을 마중하기 위해 공항까지 나와 계셨습니다. 몽골의 맑은 하늘과 양들이 선교팀을 기쁘게 반겨줍니다. 다섯 시간 정도 초원을 달려 도착한 샤링걸 교회. 몽골의 전통 의상과 무지개 팻말, 선교팀을 맞이하기 위해 마음 모아 준비했을 그 모습들을 생각하며 더욱 마음이 뭉클해집니다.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
오늘의 남은 하루 일과 준비했던 선물들을 봉투에 종류대로 한 개씩 나눠 담기.
알았지?
선물을 준비하면서 무엇을 드려야 유용할지 마음에 들어 하실지 고심한 흔적이 묻어납니다. 심방 가기 전 아침에 모여 함께 교제하는 선교팀.
다 아우르츠노.
오늘 하루 일정과 심방할 가정에 대해 교제하며 준비합니다.
어서 오세요.
형제 자매님들께 힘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오르트나승 씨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 본인이 생각할 때 이제 저기 하나님 믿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А ер нь Булдаахын дээр одоо бурханд итгэдэг тал дээр юу гэж бодож байна гинэ? Таны бодлоор.
Аа энэ бас зөв байх гэж бодож байгаа.
옳은 것을 선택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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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회가 멀고 생업에 집중하느라 말씀 앞에 나오기 어려운 오르트나승 씨. 현재 불교를 믿고 있지만 집회 말씀을 통해 구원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죄 때문에 내가 죽으면 심판받고 지옥에 가는 거구나. 이것을 성경을 통해서 내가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Библиэр
그러면 그, 어, 본인이 볼 때 본인은 하나님 앞에 죄가 있는 사람 같아요? 없는 사람 같아요?
Гэгчээ та бурхны өмнө гэмтэй юм шиг байна уу, гэмгүй юм шиг байна уу гинэ ховхон та. Гэмтэй 죄가 있습니다.
아, 예, 예.
구원 확증을 위해 이번 집회 말씀을 듣고 계시는 몽가자매님의 친구 에롱 채책씨.
그래야지만 이제 죄
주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асуудлаа шийдвэрлүүлж чадна.
Хүүхдүүд маань аврал нь баталгаатай байгаасай гэж сүүлийн
그래서 요즘 많이 기도하고 생각하는 것이 아이들이 구원이 확실했으면 좋겠다라고
тэрэн дээр бас нэг бодох юу гарч ирлээ.
음, 음.
Тэгээ том хүү ч гэсэн одоо төгсөж байгаа хүүхдээ ч гэсэн
생각하고 있어요. 첫째 아들하고 둘째 아들도
хүүхдүүд маань эзэнд эрхмээр хэрэглэгдсэн хүүхдүүд болж өсөөсэй гэж нөхрийн маань бас баттай аврагдаасай.
확실히 구원받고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은 그런 자녀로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기도하고 있고 남편분도 좀 확실히 좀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다.
Ойлгосон тийм? Тийм ээ, орно орно тий. Яг зөв. Яа, welcome to Bible Seminar.
몽골 분들을 전도하기 위해 노방전도를 하고 있는 선교팀.
Ерөнхийдөө энэ удаа гэлтгүй хойшдоо семинар бол байнга явагдах юм. Та амар.
더 많은 영혼들이 말씀 듣기를 바라며 간절한 마음으로 전합니다.
Байхгүй хамт семинар хийж байгаа ийш оролцоо.
아, 살다가 죽는 것도
최재수 목사님께서 일주일간 전도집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담으로부터 죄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 죄 때문에
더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기를 바라며 간절한 마음으로 전합니다.
구원은 예수님이 죄 사함을 해 놓으신 것을 이미 해 주실 것이 아니라 해 놓으신 것을 믿는 것이 구원입니다.
Аврал гэдэг маань те Бурхны Есүсээр дамжуулаад би өнөөдөр үхсэн ч Деваажинд очиж чаднаа.
나는 오늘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다. 예, 괜찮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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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이번 집회 말씀을 통해 스무 명의 영혼이 새롭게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은 영혼들이 교회 안에 깊이 뿌리 내릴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도전 골든벨. 오케이.
집회가 끝난 후 샤링걸 교회 형제 자매님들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국을 정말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За, Солонгосыг бол үнэхээр сайн мэддэг юм байна.
네. 비씨 천오백 년부터.
선교팀이 함께 해주시고 재밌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청년회에서는 미리 준비한 레크레이션과 간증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서로의 사정을 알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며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모든 교제가 끝난 후 팔씨름 대회에 열중하고 있는 청년회. 아이쿠야, 김찬영 형제님이 지고 말았네요. 김찬영 형제님, 양고기 좀 많이 드세요. 선교 칠 일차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서로 한 마음으로 즐겁게 교제하고 있는 형제 자매님들. 얼굴에는 웃음꽃이 활짝 피어납니다. 구박 십 일간의 샤링걸 선교를 마치고 이제는 한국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떠나기 전 마지막 교제를 하고 있는 선교팀. 아쉬운 마음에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떠나는 선교팀을 위해 마지막 찬양을 불러주시는 샤링걸 형제 자매님들.
길고도 짧았던 선교 기간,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보냈던 시간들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맛있는 식사도 함께하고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다시 보고 싶은 얼굴들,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함께 즐겁게 웃으며 다시 그리워질 것 같습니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우와, 작품 하나를 만들었네요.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이, 기도하는 진지한 모습들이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하기를 우리 모두 바라고 소망합니다.
광양 서부교회 형제 자매님들.